시네빔 쇼츠, 가성비 빔 프로젝터 끝판왕 비교, X2 Max와 PU700R, 4K 스크린까지 완벽 분석합니다. 어떤 프로젝터가 당신에게 최고의 선택일까요? 5위입니다. 놀라운 화질과 편리함을 갖춘 wanbo 빔 프로젝터 X2 Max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자동 초점, 자동 키스톤 기능의 안드로이드 내장까지 56% 할인으로 지금 바로 영화관급 경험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시네빔 쇼츠 빔 프로젝터를 위한 특별한 틈새 거치대가 놀라운 가격으로 46% 파격 할인 혜택으로 더욱 편리하고 멋진 시네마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29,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LG 시네빔 PU700R 4K UHD 빔 프로젝터, 놀라운 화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44% 할인된 86만원에 득템할 기회, 생생한 시네마 경험을 집에서 즐기세요. 2위입니다. 당일 배송, 특허받은 빔스크린으로 선명한 화면을 경험하세요. 다양한 크기, 뛰어난 호환성, 간편한 휴대성까지 지금 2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클래식뷰 40인치 스크린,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제우스 스카이 미니빔으로 선명하고 생생한 4K 화질을 경험하세요. 자동 초점과 키스톤 기능으로 간편하게 완벽한 화면을 만드세요. 가정에서도 캠핑에서도 잊지 못할 시네마를 놀라운 56%